복음적 상상력으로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한 공모전이 열렸습니다. 227개 지원팀 가운데 11개 팀이 최종 본선에 올라 성경적 가치관과 사회적 공공성을 바탕으로 한 사회혁신적 대안들을 제시했는데요. 김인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LED, 양액을 이용한 수경재배 스마트팜, 기술과 공동체 노동을 결합해 노숙인 자립을 현실화하는 프로젝트입니다. 이 밖에도 장애인 공연 접근성 개선 플랫폼, 청년들의 정서 관계 회복을 돕는 신앙 기반 커뮤니티, 발달장애인의 일상생활 지원 솔루션, 장애인 채용, 배치, 사후관리 통합 제공 등 성경적 가치관과 사회적 공공성 바탕의 아이디어를 지닌 팀들의 발표가 이어집니다. 도시공동체연구소와 에스겔 선교회가 함께 마련한 크리스천 사회혁신 공모전에는 모두 227개 팀이 신청했습니다. 지난 9월 접수 이후 한 달 동안 팀별 1대1 미팅 형태의 대면 심사를 거쳐 11개 팀이 최종 본선에 올랐고 이 가운데 5개 팀이 수상했습니다.
발달장애인 자녀를 둔 부모님들께서 자녀보다 하루 늦게 죽고 싶다는 그 비극적 고백을 하지 않길 바라고 있고요. 그걸 위해서 저희가 지금 개발하고 있는 AI 솔루션이나 향후 개발 예정인 자산관리 서비스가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
수상팀에게는 7천만 원 규모의 상금과 네트워크, 멘토링, 홍보 등 후속 지원이 제공됩니다.
네, 어떤 프로그램도 굉장히 많습니다. 지원 프로그램도 많고. 네트워크를 계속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나가면서 복음의 가치를 가지고 세상을 변화시키려고 노력하고 있는 젊은 세대들에게, 다음 리더들에게 그들이 복음을 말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가고 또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람들로서의 당당함과 긍지를 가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가고 싶다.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.
에스겔 선교회 대표 김동호 목사는 더 나은 세상을 위한 일에 도전하는 기독 청년과 신학생들의 모습에 한국교회에 희망이 있다고 격려했습니다.
공모에 참여한 227개 팀이 기독교적인 정신을 가지고 이 일을 도전하고 있잖아요. 이게 얼마나 희망적이에요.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고.
한편 공모전 본선에 앞서 한국교회의 위기를 진단하고 사회적 신뢰 회복을 위한 대안을 모색하는 포럼도 진행됐습니다. CTS 뉴스 김인애입니다.